안녕하세요. 지리산 유기농 밥상입니다. 지금 다섯 시 조금 넘었거든요. 어, 산에 두릅을 따러 가려고 일찍 나왔는데 지금 현재 기온이 영하로 내려갔습니다. 저쪽 방풍팬이라고 그러죠. 그 서리 피해를 막기 위해서 설치한 팬이 있습니다. 그 팬이 들어간, 돌아가는 지금 소리가 들리고 있는데, 아, 지금 만약에 서리가 온다면요, 큰일입니다. 모든 나물이 지금 움이 텄잖아요. 이 새싹이 움이 다 텄는데 만약에 서리가 내려서 동해를 입는다면은 정말 큰일입니다. 동해가 발생하지 않기를 바랄 뿐입니다. 아, 저 지리산에는 누가 등산을 하나요? 불이 반짝반짝 보이네요. 뭐 카메라상으로는 잘 안 보이겠습니다만 몇 팀이 됩니다. 반짝반짝 하는 게 몇 팀이 되네요. 아, 비가, 아니 비가 아니죠, 그죠? 서리가 안 내려야 되는데.
아유, 추워 죽겠다.
저기 들 가운데 여기 이 농장 가는 길에요. 이 들을 평지를 지나서 가는데 평지 감나무 심겨 있는 곳에 이 빙방팬이 돌아가고 있습니다. 춥긴 춥네요. 예, 농장에 왔습니다. 이 농장의 위치가 해발 사백 고지 정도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동해는 입지 않았을 겁니다. 이제 두릅 막바지 수확이, 첫 두릅은 막바지 수확이 될 겁니다. 여기 아래 모이잖아요. 동해를 입은 것 같고요. 여기는 서릿발이 좀 작은데 서릿발이 많이 생긴 데는 굉장히 많이 생겼습니다. 뭐 하늘이, 농사는 하늘이 도와줘야 됩니다. 이렇게 이 머위는 완전히 동해를 입은 것 같거든요. 이제 두릅하고 산나물은 거의 끝이 나가니까 그래도 뭐 피해가 크게 발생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만은, 이제는 감나무 눈이 동해를 입으면 안 되는데, 감이 저 제 주력 작목이잖아요. 좀 걱정이 많이 됩니다.
어찌됐든 농사는 하늘이 도와주어야 됩니다. 하늘이 안 도와주면은 어떻게 할 방법이 없는데요. 참 이것도 지구온난화의 영향이지 않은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이보세요, 이 서릿발. 이 서릿발 작게 생긴 겁니다. 서릿발 많이 생긴 거는 삼 센티미터 정도 생긴 것 같네요. 뭐 이렇게 아마 고사리는, 고사리 이런 저 머위 그 새순은 완전히 동해를 입은 것 같고, 이제 감나무가 문제입니다. 여기는 이제 감나무가 없는 이 농장이니까 잘 모르겠는데요. 일 농장이 이제 감나무가 주력 작목이잖아요. 그 감나무에 감나무 순이 동해를 입지 않았기를 바라봅니다. 서릿발이 이렇게 생겼습니다. 뭐 하늘이 하는 일로 뭐 어떡하겠습니까? 그냥 심한 동해가 생기지 않았기를 바라볼 뿐입니다. 여긴 서릿발이 굉장히 많이 생겼습니다. 여기 상, 산 정상 부위입니다. 아이고, 이러니 뭐 참 이 서릿발이거든요. 나무꾼은 고속도로 하행선 휴게소에서 열리는 직거래 장터에 왔습니다. 산나물을 생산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판매를 해야 되거든요. 이제 점심시간이 정도 시간이 돼서 좀 한가한 시간입니다. 예, 판매하러 나왔습니다.
자, 두릅하고 엄나무순 있습니다. 가격도 이거.
로컬푸드의 판매를 끝내고 일 농장 감나무 농장에 왔습니다. 감 새순은 동해를 입지 않았습니다. 정말 다행입니다. 오늘 밤에 또 기온이 내려간다고 하는데 오늘도 무사히, 오늘 밤도 무사히 지나갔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